예, 오늘 본문 우리 야고보서 일 장 우리 구 절부터 십일 절 말씀 중심으로 어, 당신의 자랑은 무엇인가? 어, 야고보서를 기록할 당시 이 성도들은 어, 신앙의 박해로 인해서 어, 해외로 흩어져서 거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어떤 맥락에서 우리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어떤 분들은 자신의 좋은 집들, 재산들, 또 직장에서 좋은 그런 위치, 그 모든 것 신앙 때문에 그걸 다 포기하고 신앙의 자유를 위해서 이렇게 떠나야만 했던 그런 분도 있을 겁니다. 자, 이런 분들에게서 제일 먼저 닥치는 것이 어떤 것일까요? 안정된 생활에서 떠나다 보니까 물질 문제, 그죠? 생활의 문제, 즉 돈 문제가 굉장히 힘들었을 겁니다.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지? 어, 경제적인 이 문제가 큰 시험거리였죠. 또 두 번째로는 야고보서에서 이제 계속 강조하고 있는 그 부분들이 신앙의 박해가 있다 보니까 어, 좀 이렇게 신앙적으로 어렵고 힘든 상황에 이렇게 있다 보면, 또 우리 삶이 그렇다 보면 어떤 말에 의해서 굉장히 상처도 많이 받고 또 예민한 반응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에서는 계속해서 말이죠. 어, 시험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그리고 시험을 잘 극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기도를 드려야 된다. 그리고 그 시험의 그 두 가지가 바로 하나는 돈이고 하나는 말이다. 그래서 구 절부터 십일 절 오늘 본문은 이제 돈에 대한 문제, 가난한 사람, 부유한 사람. 또 가난한 사람은 이렇게 가난 때문에 시험에 들기가 쉽습니다. 가난한 사람들, 부유한 사람 보면 저분은 뭐 돈이 많아서 별 걱정 없겠지. 그렇지만 부유한 사람에게 물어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부유한 사람들은 아, 복잡한 문제가 사실 더 많습니다. 신경 써야 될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뭐 연봉이 올랐다고 어, 뭐 경제적인 여유가 있는 게 아니고 늘 그냥 쫓기면서 살고, 또 그것도 지키기 위해서 참 얼마나 신경을 써야 되는지. 부유한 사람, 부유한 사람대로 돈 때문에 시험 들고, 가난한 사람, 가난한 사람 때문에 어, 또 시험 드는 그런 현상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어, 방식 세 가지가 있죠. 우리 요한일서에 보면 우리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 말씀 볼까요? 우리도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기 때문에 이런 영향을 그대로 받고 있습니다. 또 교회에서도 그런 것들이 때때로 표출되는 경우들도 있는데요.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니라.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삶의 방식은 첫 번째가 뭡니까? 육신의 정욕. 육신을 가졌기 때문에 그 욕심이 있다는 거죠. 또 두 번째는요, 안목의 정욕, 홈쇼핑. 그죠? 그 보면 자꾸 사고 싶어지고 말이죠. 그냥 이렇게 구매력을 이렇게 또 부추기는 그런 눈에 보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우리 아이들 마트나 이런 데 말이죠. 뭐 사달랄까 봐 일부러 차를 말이야 삥 둘러가기도 하지 않습니까? 지나치면 사달라 그러니까. 그죠? 보기 때문에 우리가 갖고 싶은 그런 유혹. 세 번째가 뭡니까? 이생의 자랑. 그죠? 자랑거리를 만드는 거. 근데 자랑하는 게 죄인가요? 신자는 자랑하면 안 되나요? 어? 물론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자기는 세상에 있는 어떤 거 자랑하지 않고 누구만 자랑한다고요? 십자가만 자랑한다. 그죠? 자식 자랑하면 안 되는가요? 그죠? 그래서 우리 여기서 이제 자랑하지 말라는 것은 그것이 내 능력과 내 수단과 내 방법으로 내 힘으로 됐다는 그것을 어, 나타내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 얼마든지 어, 주님께 영광 자랑할 거리를 통해서 주님의 영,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것이죠. 자, 우리의 자랑은 뭡니까? 그죠? 가난한 사람은 자랑할 수 있나요? 물론 여기서는 가난한 사람은 그냥 불신자가 아니고요, 가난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죠? 우리 경제적으로 이전에는 좀 잘 살았는데, 그죠? 뭐 사업에 부도가 나고 또 요즘 어, 질병으로 인해서 어, 치료비로 인해서 여러 가지 참 어려움을 겪어서 어, 현재 힘들게 살아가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이든 어, 가난한 그리스도인들은 뭘 자랑해야 되죠?
또 부유한 그리스도인은 뭘 자랑해야 되죠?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구 절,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거기까지요. 낮은 형제는 뭘 자랑하라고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라. 그게 뭐가 높다는 걸까요? 또 부한 자는 자기의 낮음을 자랑하라 그랬는데 자기의 낮음이라는 게 뭘까요? 그죠? 이것을 우리가 바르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자, 먼저 이 부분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 구 절에 보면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여기 앞에 헬라 원문에 보면 낮은 형제는 앞에 우리, 우리나라 말로 이렇게, 이렇게 번역하면 그러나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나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그러면 그러나는 앞에 있는 내용과 좀 이렇게 반대가 되죠. 연결되어 있다는 거잖아요. 그럼 앞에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뭔가 하면 바로 이 절에서 사 절에 나오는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그죠? 즉, 이 재산의 문제가, 돈 문제가 바로 시험 문제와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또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하면, 어, 이제 가난한 사람, 부유한 사람을 이렇게 사례를 든 다음에 십이 절부터는 또다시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다. 시험 문제와 연결시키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바로, 어, 물질에 대해서 우리 어떤 태도를 갖는가. 어, 그래서 그 시험을 우리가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이 물질의 태도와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는데요. 근데 오늘 우리 이렇게 말씀을 읽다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정반대 아닙니까? 그죠? 좀 부한 사람은 자신이 좀 있는 거 자랑하고, 또 가난한 사람들은 없는 거 자랑하고. <laughs> 글쎄요, 그게 없는 게 자랑이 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 근데 왜 성경은 정반대로 말씀하고 있을까요? 그죠? 가난한 사람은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라. 이게 무슨 뜻일까요? 아, 여기서 말하는 이 높은 것이라는 것은 말이죠. 어, 물질적인 차원에서 보는 것은 아닙니다. 그죠? 여기서 높은 것이라는 것은 신자가 말이죠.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잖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은 언젠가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우리는 하늘나라에 올림 받게 되잖아요. 그죠? 그 위치에 있게 되고 우리는 하늘나라의 상속자가 되는 위치에 있다는 거죠. 그죠?
즉 영적인 가치의 관점에서 그 높음을 자랑하는 겁니다. 물론 사람인지라 가난하기 때문에 불편함도 있고 또 의기소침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저도 목회자인데, 그죠? 그런 마음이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니까 그런 게 없을까요? 그죠? 다 있죠. 다만 이제 우리 영적인 가치관으로 그 부분을 다스리고 더 큰 부분을 우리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별로로 여길 수 있는 거죠. 그러나 당장은 어, 대단하다. 어, 정말 이렇게 좋다. 어, 그건 다 우리가 느끼는 거, 느끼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가난한 사람은 자기 높음을 자랑하는 것은 말이죠. 그 물질적인 그 자체 때문에 비참해하거나 불행하거나 또 우리 부모, 부모로서 말이죠. 자녀들에게 뭘 좀 주고 싶은데 못 줘서 늘 마음 아픈 분들 있잖아요. 그죠? 그것 때문에 너무 슬퍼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물질적인 것은 못 주지만 그들을 위해서 영적인 가치가 있는 기도를 우리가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또 무엇보다도 그들이 신앙적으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믿음의 유산을 물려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자꾸 제가 대치동에서 삽시다 하는 게 우리 생각에 어떤 그런 것들이 끊임없이 올라올 때마다, 그죠? 영적인 가치관을 우리가 이렇게 늘 확인하면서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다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네. 그죠? 그러면서 우리는 믿음 안에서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자, 우리 야고보서 이 장 오 절, 이게 부한 것을 어, 어, 가난한 사람은 높은 걸 자랑하라 그랬는데 구체적으로 뭔가 야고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어, 자세히 말씀하고 있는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그죠? 이게 입을 자랑하라는 겁니다. 내가 가난하기 때문에 난 비참하고 내가 왜 이렇게 태어나서 난 왜 이렇게 불행해야만 되는가. 그죠? 여기에 머무르지 마시고, 그죠? 나는 하나님께 부유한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그죠? 바로 이런 믿음에 부유한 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게 지혜라는 거죠. 사실 목회자가 이렇게 볼 때 어, 어떤 분은 참 부유한 분도 계십니다. 또 어떤 분들은 가난한 분도 계시고요.
목회자로서 이렇게 볼 때 부유하지만은 신앙이 너무 없고 뭐 이런 분들, 또 좀 경제적으로는 어렵고 힘들지만 늘 마음속에 뭔가 섬기고 싶고 나누고 싶은, 그러면서 늘 주님을 사랑하는, 간절히 주님을 찾는 그 두 사람을 딱 이렇게 볼 때 어떤 사람이 더 귀하게 보일까요? 다 귀하지만 우리 성도들 같으면 어떤 사람이 귀하게 더 보일까요? 목사님, 이왕이면 믿음도 좋고 또 경제도 부유한 그게 좋은데요. 물론 뭐 그러면 좋죠. 근데 그건 쉽지 않은 케이스거든요. 두 개 중에 하나를 딱 선택한다면 어떤 분이 더 귀하다고 여기, 여길까요? 사실은 조금 어려워도 정말 주님 사랑하고 잘 섬기고 그런, 제가 볼 때도 그런데 우리 하나님 보실 때는요. 저는 사실은 좀 이전에 이렇게 좀 이북에서 내려와서 저 부유한 분들이 많은 교회에 있었습니다. 그죠? 정말 돈도 많이 벌고 정말 이렇게 대단한 분들 많이 계셨는데, 또 어떤 분들은 물질은 별로 없는데 몸으로 말이죠, 섬기고 몸을 아끼지 않고 어, 그런 분들을 봅니다. 그죠? 근데 이제 교회를 설립해서 이제 기념패를 증정하잖아요. 교회에서는 어떤 분에게 기념패를 증정할까요? 헌금을 많이 낸 분일까요? 아니면 어, 자신의 몸이 병들까지 말이죠, 아끼지 않고 섬기는 분일까요? 저 같으면 둘 다 했을 것 같은데. 그죠? 근데 그 교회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돈만 이렇게 많이, 물론 물질 내는 것도 귀한 일입니다. 그죠? 그러나 참 이렇게 물질적은 아니지만은 정말 헌신하고 몸을 아끼지 않고 했던 우리 하나님 보실 때는 두 분 다 귀하지만 어떤 분이 더 귀할까? 그죠? 제가 그거를 보면서 뼈저리 느꼈습니다. 교회는 그분이 물질이 있으면 물질로 섬기고, 기도, 참 대장은 기도로 섬기고, 또 다양한 또 손재주가 있는 분들은 몸으로 섬기는 어느 어떤 부분도 조금도 차별이 되지 않고 다 귀하게 여기면서 사랑 아끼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되겠다. 저는 참 그 부분을 뼈저리게 느꼈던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자, 어쨌든 믿음에 부요하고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들 놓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 없는 것 때문에 어, 비참해하고 어, 또 그것 때문에 불행해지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우리의 신분과 우리 위치가 얼마나 대단한데, 그죠? 물질이 좀 있고 없고, 뭐 물질 자체가 죄는 아닙니다. 어, 그것 때문에 우리가 흔들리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몸은 이 세상에 있지만 언젠가 주님 앞에 섰을 때는 하늘에 속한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높음을 자랑하는 것은 세상적인 관점이 아니라 영혼의 관점에서 볼 때에 그렇다는 겁니다. 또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경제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을까요? 어? 돈이 많고 적은 것 때문에 하나님이 덜 사랑하고 덜 사랑할까요? 자, 우리는 그런, 오늘 교회도 좀 그렇지 않나. 씁쓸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말을 안 해서 그렇지. 교회는 좀 달라야 되는데, 그죠? 돈의 서열을 따르고 있지 않나. 그죠? 물론 다 그런 건 아닌데요. 좀 그것을 벗어났으면 좋겠는데. 그게 야고보서는 바로 그 부분들. 교회에 누가 들어왔을 때에 좀 의복에 따라서 말이죠. 인사나 태도가 달라지면 안 된다. 그러면 안 된다. 철저히 그 부분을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신앙의 궁극적인 목적이 뭘까요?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이지 축복받는 것에 따라서 하나님의 사랑하느냐 아니냐 판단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절대 그게 아니거든요. 그럼 예수님은요, 십자가의 고난으로 물론 부활하셨지만 사도 바울은요, 자기 얼마든지 유익한 게 있었는데 주님 위해서 다 버렸단 말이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때때로 우리의 삶이 물질적으로 약한 부분이 있어도 우리는 하나님께 부요하고 그분을 가까이 하고 더욱더 영적인 가치를 깊이 경험하고 또 나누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부유한 사람은 뭘 자랑해야 된다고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해라. 아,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하는 의미가 뭘까요? 우리 누가복음 십이 장 그 이십일 절에 이십일 절 보겠습니다. 어리석은 부자가 나오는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러하니라. 자, 재물을 많이 쌓아두고 말이죠. 뭐 스케줄도 많고 계획을 했지만 오늘 밤 내 생명을 취하면 너 쌓아놓은 재물이 뭐가 되겠냐. 그러시면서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해서 부유하지 못한 자가 참 어리석다 하는 걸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부유한 사람은 자기의 부를 자랑하지 말고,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말이죠, 돈으로 우리가 따낼 수 있는 건가요? 우리가 철저하게 자신이 죄인인 것을 깨닫고 돈이나 공로나 그 어떤 것으로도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정말로 겸손한 자로서 섬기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왜 부유한 사람이 자신의 낮아짐을 자랑해야 될까요? 우리 야고보서 일 장 십 절 하반절 보겠습니다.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십일 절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그렇습니다. 가난한 사람이 보기에 부유한 사람은 그 부 때문에 좀 안정감도 있고 계속 좀 유지되고 그래서 행복할 것 같지만 그런가요? 풀의 꽃처럼 다 사라져버리는, 또 갑자기 돈을 번 사람은 필경 중년에 말이죠. 그, 그 돈이 날아가서 어리석은 자가 된다 그랬거든요. 돈이 날개가 있어서 날아간다 그랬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에 보면 말이죠. 채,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 두지 마라. 어, 그죠? 재물은 들어왔다가도 빠져나가기도 한다. 당시 사하라 사막에서 불어오는 뜨거운 남동풍이 불어오면 말이죠. 아름답게 핀 꽃들이 말이죠. 그냥 시들시들해지는.
사실 저는 이제 우리 교회에 장미꽃 화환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죠? 외국에 가면 이 장미꽃 그 화환이 되게 예쁘거든요. 또 그것도 사계절 장미로 말이죠. 어. 그냥 이 그걸 한번 하고 싶은데 <laughs> 제가 뭐 그런 재주도 없고 이래서 마음뿐이 뿐이라서 하지 못했는데요. 근데 한 가지 안타까, 안타까움은 장미꽃은 말이죠. 보기가 좋은데 시들면 어떤가요? 우글쭈글 해갖고 말이죠. 아, 너무 보기 싫은. 그죠? 그럴 때마다 참 마음이 아픈, 그 참 이 꽃이 시들면, 아, 참 이런 모습이구나. 우리의 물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어, 금방 시들어 버리는. 그래서 우리 계속해서 우리가 누리지 못하기 때문에 그 부 있을 때 잘하고 잘 섬겨야지, 그거 가지고 무시하고 그냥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어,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 읽어드립니다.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또 시편 백이 편 십일 절에 보면 내 날이 기울어지는 그림자 같고, 그림자 같고 내가 풀에 시들어진 같으니라. 기울어지는 그림자 같은 것이 우리 모습 아닙니까? 시들은 꽃. 또 시편 사십구 편 육 절에 보면요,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들은 어리석다. 왜냐하면 말이죠, 십 절에 보면 그들의 재물은 남에게 남겨두고 떠나기 때문이다. 어? 자기가 쓰지도 못하고 말이죠, 남한테 주고 떠납니다. 제가 이전에 그런 말씀 드린 적이 있습니다. 저희 교회에 가족들 없고 말이죠, 혼자 사시는 분인데 이제 갑자기 돌아가셨습니다. 며칠 전에 그분을 이렇게 좀 이웃에서 돌아보는 그분이 말이죠, 우리 권사님 돌아가실 때 통장을 챙겼습니다. 금액은 한 팔백만 원 정도 된다 그랬습니다. 진작 나한테 이야기를 해서 말이죠, 멋있게 쓰시지. 그죠? 얼마나 안타까운지. 혹시 그런 부분에서 미리미리 저한테 이야기해 주십시오. 제가 정말 멋있게 쓰는 데 많습니다. 하늘에 보물을 쌓아둔 게 많거든요. 그냥 갖고만 있다가 갑자기 말이죠. 그래서, 그래서 제가 보면서 말이죠. 모으는 사람 따로 있고 쓴 놈, 쓰는 사람 너무 아니지만 그 따로 있구나. 아, 참, 아, 안타깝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우리 실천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십칠 절부터 십구 절 한번 읽어볼까요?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
시작. 내가 이 세대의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자, 이 보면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제가 목회하면서 참 부유한 분들 많이 만났습니다. 그죠? 정말 그렇게 부자인 줄 몰랐습니다. 그죠? 그 나중에 이렇게 보니까 말이죠. 아, 그렇게 부자인데 그분은 누리질 못했습니다. 더구나 베풀지도 못했고요. 이게 누리는 것도 뭐 내가 기분이 좋아서 누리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야 누리, 누리게 하십니다. 어떤 분은 모으기만 했지 누릴 줄은 전혀 모릅니다. 그죠? 그러나 은혜를 받은 사람은 재물을 사용할 줄 알거든요. 참 멋지게, 보람있게, 감동적으로 쓸 줄 압니다. 그 소망도 말이죠. 물질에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소망을 둡니다. 얼마나 멋진 물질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갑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사람은 소유가 많고 적음에 관계없이 누릴 줄 압니다. 많으면 많은 대로, 적으면 적은 대로 누릴 줄 압니다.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면서 행복해 할 줄 안다는 거죠. 가난한 신자든 부유한 신자든 자기 힘으로는 도저히 구원받을 수 없는 죄인인 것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와 용서를 구하는 믿음의 사람 되기 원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입니다. 부유한 사람이든 가난한 사람이든 기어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최고의 복을 누리기를 축원합니다.